앞에 사진 한 장을 보시면 저 사진은 어른의 키 높이보다 훨씬 높은 곳에서 세 살 정도 되는 어린 아이가 밑으로 다이빙하는 거예요. 몸을 날려요. 저 아이가 몸을 날리는 이유는 뭘까? 밑에 누가 있기 때문에? 다음 사진 보실까요? 아빠가 있기 때문에요. 저 아이는 또 뛰라해도 또 뛸 거예요, 아마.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뛰어내리면 내 아빠가 나를 받아줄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때가 사실 더 많아요. 이론으로는 믿지만 실제 내 삶에서 부닥치는 문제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을 때가 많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더 기적을 베풀고 싶어도 그 기적을 제한시킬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분은 얼마든지 능력이 많은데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모든 것을 가다둘 때가 많아요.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지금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해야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떻게 사랑할까? 그 표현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사진 보시면 이렇게 암탉이 자기 새끼를 품듯이 다 어미는 새끼에게 마음이 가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죠. 여러분, 우리를 사랑으로 품으시고 품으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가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주제가 빌립보 교회 안에 충성스러운 두 일꾼, 두 여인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 누가 누구죠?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두 사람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있는데 이들이 어느 날 말다툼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말다툼 때문에 빌립보 교회를 힘들게 만들었어요. 많이 힘들게 만들었어요. 이들은 교회 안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이 딱 마음을 다투면서 그 다음에 교회가 힘들어지기 시작해요. 이 소식을 누가 듣느냐? 복음을 위해 일하다가 감옥에 있던 바울이 소식을 접하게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바울이 편지를 들어서 편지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이냐, 이 부분을 터치하게 돼요. 그 편지 내용 속에 두 가지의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자녀들은 삶의 모습에서 어떤 것이 있어야 되느냐라고 할 때 첫 번째를 뭐라고 하냐면 관용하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 관용. 한번 우리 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빌립보 교회 안에 유디아와 선두게가 마음에 다투어서 마음에 갈등 생길 때 해결점이 뭐냐면 관용이라는 거예요. 관용. 관용을 있어야 되는데 너희는 항상 기뻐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관용의 모습을 보여줘라. 관용. 관용이라는 것이 뭐죠? 원문을 참고해서 말씀드리면 자신의 우울한 감정을 내세우지 않고 부드럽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관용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인내하고 그리고 넓은 마음으로 남을 품을 수 있는 여유를 원문에서는 관용이라고 표현되고 있어요. 이 관용이라고 하는 것이 만약에 적용되면 해결되지 않을 것이 없다는 거죠. 왜? 넓은 마음으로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이 상대의 마음 속에 있고 나에게 있고, 그리고 인내하면서 그 자기를 들추지 않고 상대를 높이면서 부드럽게 다가서는 그 마음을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해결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너희는 이 관용을 마음속에 담고 살아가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원문에서는 뭐라고 직역하고 있냐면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게 하라. 너희 관용을 알려지게 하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나의 모습에서 관용이 없다면 알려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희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삶이라는 것을 알아라. 너희 모습 속에서 관용하는 모습이 보여져야 상대의 마음에 변화를 가져오고 움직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관용하기는 관용한데 가족에게만 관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가족. 가족이라면 끔찍하게 생각하고 이 문제가 사회와 대인관계 속에서는 완전히 점수가 빵점인 사람이 있어요. 빵점. 반대로 대인관계와 관계는 잘하는데 가족한테는 완전히 빵점인 사람이 있어요. 또 관용이라는 것이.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어느 한 영역에만 관용하지 말고 뭐라고 하느냐, 어디를 가든지 모든 사람에게 관용의 모습을 보여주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가정이나 직장이나 어느 곳에 있든지 관용의 삶을 보여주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느냐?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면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이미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곳에 가든지 성령의 열매인 관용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줌으로 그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고 변화시킨 역사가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됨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관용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빌립보 교회 안에서 반드시 있어야 할 요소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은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에요. 상대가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냐에 따라서 내가 좌지우지될 것은 아니지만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상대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 문제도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빛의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에게는 관용의 모습이 얼마만큼 있는가는 질문을 던져봐야 돼요. 너희의 삶에 관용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데도 관용이 없다면 회개해야 돼요. 우리가 정말 관용하지 못하고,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주님이 오시면 우리를 평가하시고 심판하기 때문에 더욱더 관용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들에 있어서 반드시 관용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 이것이 반드시 필요했다라고 하는 것을 관용의 모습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야 문제거리가 해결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빌립보 교회 안에 다툼의 문제만 있었을까? 그래서 관용만 필요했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문제가 뭐냐? 염려와 근심이었어요.
염려하고 근심할 거리가 있었는데 이 문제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문제를 풀어갈 수 있냐는 거죠. 두 번째로 뭐라고 답을 주고 있냐면 감사하며 기도하라는 거예요. 한번 우리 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 교회 안에 염려할 거리가 있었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문제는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으므로 빌립보교회 성도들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 염려하고 걱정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항상 염려는 개인부터 시작해서 단체 이르기까지 염려는 없을 수는 없어요. 다 염려가 있습니다. 때로는 일을 하면서도 염려거리가 생겨요. 염려거리 중에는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더 많이 있어요. 염려한다고 되는 것이 아닐 때가 많아요. 그리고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염려가 생겨요. 하, 오늘은 또 뭐를 먹어야 되나? 주부들은 오늘은 감자탕을 끓여야 되나? 매운탕 끓여야 되나? 된장찌개를 끓여야 되나? 그것도 하나 염려예요. 또 어떤 사람은 질병 때문에 염려가 생겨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어떻게 하면 좋지? 밤새 염려 속에서 자기를 힘들게 할 때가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장래에 대한 문제가 염려거리가 있어요. 나의 장래는 어떻게 될까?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염려 때문에 잠을 못 이룬 사람도 있어요. 자녀의 문제, 결혼의 문제, 취업의 문제, 다 이 모든 것들이 염려 속에 속해요. 자, 그런데 이런 문제를 만날 때 염려하지 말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원문으로 직역하면 너희의 구할 것들이 감사함으로 하나님에게 아뢰어지게 하라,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너희의 구할 것들이 있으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어떻게 하느냐? 아뢰어지게 하라. 하나님께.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분 앞에 지속적으로 아뢰라는 거예요. 그래야 네 문제가 해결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어진 환경에서 염려할 거리는 역시 보이지만 그 속에서 믿음을 발휘해야 돼요.
누구든지 감사할 조건에서는 백 퍼센트 감사해요. 그런데 감사의 조건이 보이지 않을 때는 뭐가 나오느냐? 원망거리가 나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의 조건은 보이지 않지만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믿음의 사람만이 할 수 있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감사를 할 수가 없어요. 왜? 감사할 조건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근데 성경은 뭐라고 하느냐? 너희들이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아뢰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요구하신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얼만큼 중요하냐? 우리는 기도 그러면 누구를 떠올리냐? 조지 뮬러를 떠올려요. 이 사람은 오만 번 이상의 기도의 응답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런데 조지 뮬러가 어떻게 생겼느냐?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고집이 세 보여도 기도만큼은 목숨 걸은 사람이에요. 뮬러가 어떤 사람이냐면, 이 뮬러도 한때는 젊은 시절에 아버지 호주머니에 돈을 훔치기도 하고 술 먹고 방탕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이게 뮬러였습니다. 그런데 천팔백오십이 년 어느 토요일 날 저녁에 집회하는데 한 사람이 간절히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해요. 이 모습을 보고 감동받고 회심하고 기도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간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라고 하는 비결이 뭘까? 왜 그는 응답이 그렇게 빠르게 이루어질까? 비결이 뭐냐면 모든 사람이 뛰어넘지 못하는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는 사람의 신뢰. 백 퍼센트 하나님의 신뢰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뮬러예요. 그 실제적인 예를 하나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가 어느 정도 신뢰가 있고 응답이 빠르냐면, 찰스 잉글리스라고 하는 유명한 전도자가 삼십일 년 전에 처음 미국에 오는 길에 증기선을 타고 항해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배의 선장을 그가 만났는데 이 찰스 잉글리스 전도자가 선장을 만나보니까 너무 믿음이 훌륭해요. 너무너무 놀랄 정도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의 훌륭한 믿음이라는 걸 알고 있는 다음에 계속 항해하면서 위험한 지역인 모래톱을 딱 지나자 뭐라 하느냐? 선장은 잉글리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어요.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있었으나 나의 삶의 통째로 바뀌게 했던 사건이 있었다. 그게 뭔지 아느냐? 나는 미지근한 사람이었고 그리스도인이었지만 한 사람 때문에 내가 변화를 받았다. 그러면서 얘기가 쭉 꺼내기 시작하는데 우리 배에 한 사람이 타고 있었는데 그게 누구냐? 하나님의 사람 조지 뮬러였다. 내가 한 치 앞을 모르고 배를 항해하고 있을 때 더 이상 안개 때문에 갈 수가 없어서 스물두 시간이나 한 곳에 정착하고 있었다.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우고 있을 때에 그때 바로 조지 뮬러가 나에게 이런 말을 했다. 선장, 나는 토요일 오후까지 퀴벡에 도착해야 합니다. 그러니 나를 그렇게 하도록 해달라고. 그날이 수요일이었기 때문에 그것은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대답을 했으면 선장이 안 된다고, 갈 수가 없다고 지금은. 그러자 뮬러가 이렇게 말해요. 그럼 좋습니다. 이 배가 나를 태워줄 수 없다면 하나님은 어떠한 다른 방법을 강구해서라도 나를 태울 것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칠십오 년 동안 약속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이런 말을 해요. 그 말들은 이 선장이 뭐라고 말하냐면, 나도 당신을 도와주고 싶다. 그런데 도저히 이거는 불가능하다. 배가 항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퀴벡에 도착할 수 없다. 그러니까 뮬러가 이런 말을 해요. 그러면 좋습니다. 해도실로 내려갑시다. 해도실이 뭐냐? 어떻게 항해, 항해할 것인가에 대해서 계산하는 곳이에요. 그곳에 내려가서 기도합시다. 이 말을 들으니까 선장이 너무너무 어이가 없어요. 그리고 혼자 속으로 생각하기에 이 사람이 돌아도 보통 도는 게 아니다. 보통 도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리고 한심스럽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말에 선장이, 뮬러 선생, 지금 밖에 안개가 얼마나 많은지 알고나 계시냐고, 지금 알고나 이렇게 기도하냐고 있냐고. 그러니까 뮬러가 이런 말을 해요. 아니요, 내 눈에는 안개가 얼마나 짙은가 보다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보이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하나님은 나의 모든 환경을 주장하는 분이기 때문에 나는 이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짤막하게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뭐라 기도하냐? 오 주님, 당신의 뜻이라면 이 안개가 오 분 이내에 걷히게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제가 토요일까지 퀴벡에 도착했다는 이유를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나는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요.
이 모습을 보니까 딱 다섯 살짜리가 엄마에게 기도하는 떼를 쓰는 그런 기도 같은 어이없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밖에 그렇게 안개가 많은데도 다섯 살짜리가 확실히 엄마가 줄 걸로 믿고 부탁하는 부탁처럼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기도하길래 선장도 체면상 기도를 안 하면 안 되니까 무릎 꿇고 딱 기도하려고 하니까 뮬러가 뭐라 그러냐, 어깨 손을 대면서 선, 선장 기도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왜 기도하지 마냐 그랬더니만 하는 말이 뭐냐면, 당신이 기, 기도가 필요 없는 것이 첫째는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을 당신은 믿지 않기 때문에 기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두 번째, 이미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줬기 때문에 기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칠십오 년 동안 하나님을 믿어왔지만 하루도 그분 앞에 나가지 못한 적이 없습니다. 항상 그분 앞에 나갔습니다. 자, 일어나 문을 열어보세요. 그리고 문을 열어봤더니만 진짜 안개가 걷히고 사라지고 버리고 없는 거예요. 스물두 시간 동안 있던 안개가. 그리고 퀴벡에 그는 도착했습니다. 비결이 뭐냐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기도가 뮬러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첫 출발부터 될까? 되면 좋고 안 되면 말 말고 이런 기도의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이 과연 나를 기뻐하신다면, 내 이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들어 응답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뮬러의 능력이었어요. 뮬러의 능력, 아무도 믿지 않는데 그는 믿어요. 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는 기도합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문제 앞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신뢰함으로 기도하는 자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기도가 필요해요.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어떤 은혜가 주어지느냐? 성경은 이렇게 답을 줍니다. 본문 칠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뭐가 주어지느냐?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지각에 뛰어난 평강. 아니, 감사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왜 지각에 뛰어난 평강을 주신다고 할까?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요. 다른 무엇보다. 그러면 다른 문제가 당연히 해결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주어지는 평강이 우리 마음에 있을 때 사람이 달라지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감사하며 기도할 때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라고 한다면, 이 지각이라는 것이 뭡니까? 지각. 누스라는 단어인데 이 원문이, 이 누스라는 단어가 원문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알아서 깨닫고 이해하는 것을 말하는 것. 알아서 깨닫고 말하는 것. 이게 바로 누스라 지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냉정하고 침착하고 편견이 없이 생각할 수 있는 판단 능력을 누스라고 해요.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평소에 지각이 없는 자는 문제가 발생하면 큰일 났다, 죽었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런데 지각에 뜬 하나님의 평강이 지각이 임하는 순간 어떻게 바뀌느냐? 아, 그랬구나. 하나님 나에게 이걸 깨닫게 하시려고 그랬구나. 이거 별것 아니네? 하나님이 하시면 안 될 게 뭐지? 겁내지 말자. 주여, 제가 당신을 믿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문제, 오 분 전에 지각이 임하기 전에는 큰일 났다, 죽었다 했는데 오 분 이후에 지각이 나에게 평강이 주어진 이후에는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안 될 것이 없는 줄 저는 믿습니다. 당신은 위대하십니다 하고 입술에 찬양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누스란 지각의 단어예요. 그러니까 왜 지각에 대한 평강이 중요하냐? 지각에 대한 평강이 주어지면 문제에 대한 해결과 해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문제는 똑같은 문제인데 내가 바뀌어서 그 지각이 뛰어남으로 내가 이해를 하게 되고 생각이 달라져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문제가 문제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별것 아닌 문제로 보이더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믿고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마음 중심 속에 이성을 초월하여 주어지는 하나님의 지각과 평강이 우리 마음 속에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인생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에게 뭐를 통하여 감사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주어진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이 지금 어디 있느냐? 감옥에 있어요. 감옥에 있지만서도 지금 누굴 위로하느냐? 유오디아와 순두게와 빌립보 교회를 위로하고 있어요. 어디에서? 감옥에서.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냐? 바울의 마음속에는 이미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임했기 때문에 밖의 사람을 위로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우리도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나가지만 하나님의 지각에 뛰어난 평강이 주어지면 똑같은 문제를 만난 자들에게도 위로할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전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지각, 누스란 단어예요. 하나님이 기도할 때, 감사하며 기도할 때 이거를 깨닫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관용의 모습이 항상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를 고집을 내려놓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풀어갈 수 있는 이 마음이 관용이었고, 잘 인내하고 많은 것을 품을 수 있는 그 마음이 관용이라고 했어요. 이것이 빌립보 교회 안에 있으면 해결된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을 통해 나갈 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에게 염려와 근심거리가 있느냐? 그러면 너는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주므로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것이다. 그리고 너에게 평강이 주어지고 응답이 주어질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억할 말씀은 신뢰하며 기도하라. 신뢰하며 기도하라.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과 지각에 뛰어난 평강이 우리 마음속을 지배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